4월 30일 안식일 위반한 자들에게 한 책망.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느헤미야 13장 17절에서 18절. 총독 느헤미야는 제1기 임기를 마치고 왕에게로 돌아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다시 왔다. 그는 자신의 부재 기간 동안에 몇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이 발생했던 것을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알게 되었다. 그 중에는 하나님의 성전의 방들을 맡아 관리하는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결탁하고 그를 위해 성전의 큰 방을 만들어준 일, 백성의 지도자들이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인들과 찬양하는 자들에게 마땅히 제공해야 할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 그들의 직무를 버리고 각기 집으로 돌아간 일 등이 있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일들을 모두 처리하였다. 이 무렵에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들이 안식일에 일을 하고 장사를 위해 짐을 운반하는 것을 목격했다. 그는 또한 어떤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안식일에 유대인들에게 각종 물건을 파는 것을 보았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광경을 목격하고 유다의 지도자들인 귀인들을 모두 불러 책망했다. 그는 단호하게 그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의 조상들이 안식일을 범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재앙을 그의 백성과 예루살렘에 내리셨는데 어찌하여 같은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더 큰 진노를 자초하느냐고 말했다. 18절에 언급된 조상들이 범한 안식일 위반의 죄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적한 것과 같이 안식일의 짐을 성문 안팎으로 운반하는 것과 노동하는 것이었다. 느헤미야는 안식일이 시작되기 직전부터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 예루살렘 성문을 닫고 자신의 일부 종들을 경비로 세워 짐을 가지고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그는 성 밖에서 안식일에 자는 장사꾼들과 각종 물건 파는 자들에게 경고하여 다시는 성 밖에서 자지 못하게 했다. 그는 레위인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성문을 잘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했다. 한마디 기도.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특별한 날로 삼으신 안식일을 소중히 여겨 이 날을 평일과 같이 보내지 않게 하소서.